Grafana LGTM Stack을 이용한 Observability 환경 구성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프로그래머스 운영사 그랩에서 현재 DevOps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한종민입니다. 평소에 Kubernetes 관련된 기술을 좋아하고 최근에는 AWS 생태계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또 취미로는 크로스핏을 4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매일 재밌게 다니고 있고 어떤 운동을 시작할까 생각 중이시면 너무 겁먹지 말고 한번 해보시면 즐겁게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순서는 Observability가 무엇인가에서부터 Grafana LGTM Stack 아키텍처 그리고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고 이 Observability 시스템을 이용하여 예상 시나리오를 검증하는 데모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Observability란 무엇인가? 예전부터 모니터링이란 단어는 많이 사용했지만 Observability는 분산 시스템의 복잡성을 관리하고 문제를 빠르게 파악하기 위한 방법론으로 비교적 최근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시스템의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는 시스템 상태 이해와 문제 진단, 그리고 성능 최적화를 위해 사용하지만 Observability는 사전에 정의되지 않은 지표를 수시로 디버깅해주는 시스템이고 모니터링은 사전 정의된 지표를 바탕으로 시스템 상태 파악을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수집하는 지표로는 Observability의 경우 로그, trace, metric, 그리고 모니터링의 경우에는 시스템 가용성, 성능 지표, 자원 사용량 등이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서비스가 복잡해짐에 따라 Observability 지표가 중요해졌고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둘을 효과적으로 결합하면 시스템의 건강 상태와 성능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또 Observability 시스템에서 OpenTelemetry를 이용하면 telemetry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처리 과정을 살펴보면 어플리케이션에서 OpenTelemetry Collector로 데이터를 보내고 이를 데이터 유형에 따라 리시버에서 수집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processor에서 데이터를 backend로 보내기 전에 원하지 않는 데이터를 필터링하거나 추가 속성을 부여하거나 또는 batch를 이용하여 정기적으로 버퍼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exporter에서 데이터를 다양한 backend에 적합한 형식으로 변환하고 그 처리된 데이터를 지원되는 backend 서비스로 보내게 됩니다. 여기서 backend 서비스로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Grafana의 LGTM stack을 사용한다면 통합된 observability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LGTM stack 아키텍처를 살펴보겠습니다. LGTM의 정의를 먼저 정리해 보면은 LGTM은 Loki, Grafana, Tempo, Mimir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이며 Loki는 logging 시스템으로 Prometheus와 같이 메타데이터만 indexing하여 처리 속도를 빠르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Grafana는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시각화하는 도구로 이를 이용해서 알람 설정, 데이터 탐색, 그리고 대시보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Tempo는 tracing 도구로 node 그래프, span 그래프를 이용하여 서비스 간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Mimir의 경우는 Prometheus의 단일 instance 제한을 극복하고 긴 보존기간 그리고 고가용성 구조를 제공해 줍니다. 다음은 LGTM의 main component로 구성된 아키텍처인데 Loki, Tempo, Mimir는 main component로 데이터 분배 역할을 하는 distributor, 또 데이터 저장 역할을 하는 ingester, 그리고 데이터 검색 역할을 하는 querier, 그리고 데이터 최적화 역할의 compactor를 공통적으로 가지게 되며 또 저장소로는 파일 시스템뿐만 아니라 AWS의 S3와 같은 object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querier component를 이용하여 distributor를 통해 수집된 데이터를 단기 데이터의 경우에는 ingester에서, 장기 데이터의 경우에는 storage에서 검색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Helm chart로 Grafana LGTM stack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GTM은 배포 방식으로 microservice와 monolithic 두 가지 방법을 지원합니다. Microservice는 logging 시스템 기준 하루 테라바이트 이상으로 확장이 가능하고 monolithic은 하루 최대 100기가 이하의 logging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배포 플랫폼으로는 microservice는 Kubernetes와 리눅스 환경 모두 지원하며 monolithic의 경우 리눅스 환경에 단일 binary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두 배포 방식 모두 scale out이 가능하지만 microservice의 경우는 개별 component를 독립적으로 scale out 할 수 있는 반면 monolithic의 경우는 전체 어플리케이션의 단위의 scale out만 가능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규모가 작은 경우 또는 기능 확인을 위한 설치의 경우는 설치와 관리가 쉬운 monolithic 배포 방식을 추천드리며 실제 운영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 확장성과 장애 격리, 업데이트의 이점이 있는 microservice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Loki 외에도 Tempo Mimir도 비슷한 방식과 설정값으로 설치할 수 있으므로 여기서는 Helm 차트로 microservice Loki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elm repo add 명령어로 Grafana repo를 추가하게 되고 해당 repository를 최신화한 뒤 Loki distributed 라는 이름을 가진 Helm 차트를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차트를 압축 해제하면 하고 만들어진 디렉토리에 Helm 차트의 설정값을 정의하는 values.yaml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을 열어보면은 storage config 항목에서 backend에서 사용할 수 있는 storage의 유형을 설정할 수 있고 또 structed config 항목에서는 component 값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요구되는 환경에 맞게 설정 값들을 정의한 다음 Helm install 명령어를 통해 Loki Helm 차트를 설치할 수 있고 만약 변경된 설정 값들이 있다면은 Helm upgrade 명령을 통해 변경된 설정 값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LGTM Stack 설치를 완료하면 다음과 같은 대시보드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는 Mimir에서 표현되는 프로메테우스 데이터를 같은 라벨을 사용하여 오른쪽에서는 Loki에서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화면을 보면 Loki에서 확인한 로그의 trace ID를 통해 오른쪽 Tempo에서는 trace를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metric에서 시작한 대시보드가 trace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LGTM을 이용하면 통합된 observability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구축된 LGTM Observability 시스템을 이용하여 예상 시나리오를 검증하는 데모 영상입니다. 데모에 앞서 내용 이해를 돕기 위해 사용된 테스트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Istio의 bookinfo edge를 사용하였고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product page, 리뷰, detail, rating 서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서비스들은 sidecar로 Istio proxy가 떠 있어 특정 작업이 시스템을 통과하는 경로에 trace ID를 남기게 됩니다. 테스트 애플리케이션 화면에서 표현되는 서비스들을 보면 왼쪽에는 디테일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고 오른쪽에서는 리뷰 서비스, rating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데모는 모든 타겟을 end user 제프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첫 번째 데모에서는 리뷰와 rating 서비스 사이에 7초의 지연이 발생했음을 가정하고 애플리케이션의 코드를 보면 리뷰 서비스 호출에 3초의 타임아웃을 두 번 반복, 또 오른쪽에 rating 코드에서는 rating 서비스 호출에 10초의 타임아웃이 hard coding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에 delay fault 코드를 보면 rating 서비스의 제프 유저의 100%의 7초의 delay를 주입하는 코드입니다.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이 7초 지연에 의해 리뷰 서비스에서 타임아웃 시간이 초과되고 6초 후에 product page를 띄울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상할 수 있는 결과를 볼 수 있는지 LGTM을 통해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새로 고침하면 화면에 표시되는 서비스들이 모두 정상인 것을 알 수 있고 trace 도구 Tempo에서 확인해 보면 서비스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노드 그래프가 정상적으로 표현되고 가로 막대로 표현되는 span, 그리고 각 span의 속성이 모두 정상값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의도적으로 end user 제프에게 7초의 지연을 주입하는 코드이고, 해당 코드를 현재 애플리케이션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애플리케이션을 새로 고침하면 리뷰 서비스에서 에러 메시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페이지 호출에 6초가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Tempo에서 확인해 보면 duration이 10초가 걸린 trace ID를 확인할 수 있고, 해당 trace ID를 눌러 상세 내용을 보면 리뷰에서 rating을 호출하는 시간이 7초가 걸리고 해당 노드 그래프가 에러색인 주황색으로 표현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래 span을 살펴보면 경과시간 3초에서 에러가 발생하고 속성값에서 에러는 true로 표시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데모에서는 리뷰와 rating 서비스 사이에 upstream 서비스인 rating에서 500 에러가 발생함을 가정해 봅니다. 코드를 확인해 보면은 rating end user 제프에게 100%의 500 코드를 발생시켜라 라는 코드이고, 예상할 수 있는 결과는 리뷰 서비스에서 rating 서비스로의 요청을 중단하고 downstream인 리뷰에 500 코드를 남기는 것입니다. 한번 확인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새로 고침하면 화면에 표시되는 서비스와 응답 시간이 모두 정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의도적으로 end user 제프에게 500 에러를 주입하는 코드이고 해당 코드를 현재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다시 애플리케이션을 새로 고침하면 rating 서비스에서 에러 메시지가 나오는 걸 알 수 있고 이를 logging 시스템 Loki에서 보면 downstream 서비스인 리뷰에서 500 에러가 찍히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Trace 확인을 위해 Istio proxy 컨테이너 로그에서 trace ID를 확인한 뒤 Tempo로 넘어가 보면 먼저 노드 그래프에서 리뷰 서비스가 에러색인 주황색으로 표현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아래 span 그래프에서 에러가 발생한 리뷰의 속성값을 확인해 보면 에러는 true, 그리고 status code는 500으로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째, 시스템이 복잡해짐에 따라 observability가 중요해졌다. 둘째, OpenTelemetry를 이용하면 다양한 telemetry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다. 셋째, 이렇게 수집된 telemetry와 LGTM stack을 backend로 하여 통합된 observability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